정도부사에 이어 빈도부사 차례인데요. 이거 아주 중요해요. 칠판 보세요. 정도부사도 굉장히 중요했는데 빈도부사도 중요한 챕터. 특히나 又,再,还 다 같이 又,再,还. 기, 어, 칠판 보시고 이해를 먼저 도와드릴게요. 얘네가 다 또 다시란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의미상으로는 비슷해요. 근데 용법적으로 봤을 때 又는 과거에 대한 반복, 추가. 과거에 대한 반복, 추가. 그래서 이 과거 반복에다가 과거 반복에다가 크게 형광펜 밑줄 쫙 그어주세요. 한 그릇 먹었어. 근데 또 한 그릇 더 먹어. 이럴 때 又吃了一碗. 시작. 又吃了一碗. 네, 이거는 又吃了一口가 되겠죠. 한 입 더 먹다. 그 다음에 再는 미래 반복에 써줘. 미래 반복 형광펜 밑줄. 가정문에 많이 써줘요. 你再吃一口的话会胖的.会胖的. 너 한 입 더 먹으면 살찔걸? 뭐 이런 문장. 그 다음 还는 还는 우리가 동작이나 상황의 지속. 여기서 동작이나 상황 지속에다가 형광펜 밑줄 쫙 그어주시고요. 지속 상태에서 还. 그래서 예를 들어서 还等着, 还在吃 이러면 뭔가 동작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태. 요 在가 같이 쓰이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죠. 조금 전에 우리 시간부사에서 正在,正在 가운데 在 상태 지속을 나타내는 在랑 같이 써서 아직도 먹고 있네 이런 말이죠. 他还在吃. 다시 他还在吃. 그렇죠. 좋아요. 여기까지 又在还에 대한 용법 고개 드시고. 그래서 빈도부사 중에서는 우리가 요거 말고 또 조금 이따 또 나올 건데요. 빈도부사가 시험에 자주 나와요. 자주 나와요. 그 이유가 빈도부사가 이게 단순히 빈도부사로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조동사랑 같이 결합하거든. 그래서 조동사랑 같이 쓸 때 又나 还는 뒤에다 그냥 조동사 써주시면 돼요. 우리 지난 시간에 조동사 배웠죠? 그죠? 근데 再는 조동사를 앞에 붙여요. 요, 요 자리지. 예, 조동사 플러스 再여야 돼요. 又는 又 플러스 조동사여야 되는데 再는 조동사 플러스 再. 예를 들어서 나 다시 올 거야. 미래형. 미래 가설형에 쓴다 그랬죠? 미래 반복 가설형. 我会再来的. 시작. 我会再来的. 영어로는 I will be back. <laughs> 그렇죠? 그래서 미래 반복형. 그러니까 나 곧 올 거다. 또 올 거다. 라는 개념. 음. 그 다음에 중국인들이 왜 음식점에 방문했을 때 또 오세요. 맛있게 드셨나요? 또 오세요. 라고 할 때 欢迎下次再来 이런 말도 쓰죠. 再는 역시 미래형의 반복이에요. 下次再来 할 때 再 알겠죠? 그래서 조동사랑 만약 같이 쓰이게 된다면 조동사를 앞에 부사를 뒤에 再. 자, 요 점 기억하시고 다음 내용은 常常과 往往 차례입니다. 다 함께 常常往往 시작. 네, 어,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 급 시험에서는 그림 하나 보고서 중작하는 거 나오는데요. 그림 하나 보고 글자가 딱 제한, 제시가 돼 있고 거기다가 이제 뭐 만드는 게 있어요. 그러면 사과가 딱 하나가 있다. 사람이 이렇게 입을 벌려서 사과 먹는 모습을 이렇게 했다. 어, 他常常吃苹果.常常吃苹果. 근데 이렇게 써주시면 괜찮은데 常常吃了苹果 또는 常常吃苹果了 하면 틀려요. 이 미래 반복형 혹은 과거 반복형의 빈도부사들은 동태조사 러나 어기조사 러랑 별로 안 친해요. 동태조사, 어기조사랑 안 친해. 그래서 지금 이 문장도 보세요. 希望咱们以后常常出去逛街는 되는데 만약에 여기다가 常常出去逛街了 안 되죠. 이거 미래형이기 때문에 以后라는 미래형에다가 了 써주는 거 안 되고요. 게다가 常常은 주관적인 의미를 지니고 주관적인 객관성이 없어요. 주관적인 의미고 과거나 미래나 뭐 현재 시제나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과거, 미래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한적인 개념이 없고 대신 往往은 약간 과거에 객관적으로 아까 주관적인 건 뭐라 그랬죠? 常常이죠. 常常은 주관적이고 往往은 객관적인 사실로 미래는 어, 실현 불가능. 네, 미래에는 사, 그러니까 미래에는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往往은 시제의 제한을 받습니다. 과거의 객관적인 사실에다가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미래 시제는 쓸 수 없다는 점. 어, 오늘 요 두 가지 예문 가운데 希望咱们以后 요 以后는 미래형이기 때문에 常常은 되지만 往往은 안 된다. 그럼 往往은 언제 써주냐 하면 每周六他往往去哥哥家。每周六他往往去哥哥家. 그러면 매주 토요일마다 그는 종종 형 집에 간다. 그러면 토요일마다 규칙적으로 그렇게 해왔던 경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往往은 규칙적이어야 돼요. 규칙적, 객관적, 과거형. 규칙적, 객관적, 과거형에 쓰는 단어가 어, 往往입니다. 머리가 조금 아파오죠, 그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보고요. 그러면 지금 배웠던 시간부사, 정도부사, 빈도부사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고개 드시고.
시간부사 중에서는요. 지금 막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시작. 正在正在 뒤에다가 어, 着를 붙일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죠? 正什么什么着呢. 예, 그죠? 在什么什么呢?正在什么什么呢가 있었고요. 그리고 시간부사 중에서 또 刚刚刚刚才도 배웠죠. 이 중에서 시간 명사는 뭐였어요? 刚才 오케이. 정도부사 중에 不太比较很挺非常极极了가 있었는데 그거 왜 조금 약간 뭐뭐하다 시작. 稍稍稍微 동사 형용사 一点一些一下 예, 一点一些一下. 그 다음 빈도부사 중에서 또 다시란 단어 시작. 又再还 과거 반복 又 엄마가 잔소리 늘 하시잖아요. 근데 엄마가 또 잔소리 시작해. 이럴 때 妈妈又来了. 엄마가 또 왔다가 아니에요. 엄마의 잔소리가 또 시작이다 라는 뜻의 표현이 妈妈又来了예요. 그 다음에 미래 반복에서는 再还인데 再는 조동사를 어디다가? 앞에. 조동사 앞에. 그래서 난 다시 올 것이다. 시작. 我会再来的. 한 번 더. 我会再来的.往往과 어, 常常 중에서 중에서 시제가 과거에 규칙적으로 좀 객관적인 사실을 쓰시는 거 시작. 往往이었죠? 네, 往往. 좋습니다. 문제 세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그 전에 이 常常과 往往에서 요거 조금 보충해 드릴게요. 칠판 보시죠. 네. 常常은 不常 쓸 수 있어요. 다 함께 不常. 하지만 不常常 안 돼요. 메모. 네, 不常常 안 돼요. 그 다음에 往往은 부정부사의 수식을 어, 일반적으로 받지 않기 때문에 不往往이란 말은 없어요. 자, 요 되는 문장만 두 번 읽어볼게요. 他不常喝酒. 시작. 他不常喝酒. 그렇죠. 他不常喝酒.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정부사의 그 수식을 받지 않는 경우 보세요. 不往往이란 표현이 틀렸기 때문에 요 밑에 문장은 읽지도 마세요. 읽으면 왠지 들어본 것 같아. <laughs> 알겠죠? 자, 다음은 여러분께 세 문제가 제공되었는데요. 세 문제 약 이 분의 시간 동안 빠르게 신속 정확하게 풀어보세요. 준비, 好，现在开始。